제이십이 대 총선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됐습니다. 여야 각 후보자들은 출정식을 열고 십삼 일간의 열전에 돌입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대구 경북 공직자 재산공개 대상자의 신고재산 평균은 대구 십이억 육천사백만 원, 경북 구억 육백만 원으로 전년보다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APEC 정상회의 유치에 나선 경상북도와 경주시가 외교부를 방문해 경주 개최의 의미와 강점 등을 건의했습니다. 외교부는 상반기 내에 개최 도시를 최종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사 대구 마라톤 대회가 사월 칠일 열립니다. 대구시는 당일 교통통제 영향권이 넓어짐에 따라 교통 안내 인력을 확대 배치하기로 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이십팔 일부터 국회의원 후보들의 선거운동이 시작됐습니다.
대구 동구 군위군 갑선거구에는 두 명의 후보가 출마했는데요. 이날 출정식을 시작으로 유권자들의 마음잡기에 본격 나섰습니다. 홍하영 기자가 두 후보를 만나봤습니다.
동구 군위군갑 더불어민주당 신효철 후보는 이십팔 일 큰고개 오거리에서 출정식을 진행하며 공식 선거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신 후보는 동구 발전을 위해 변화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지난 사십 년 동안 그런 사람들이 정치를 해서 동구가 발전되었는데, 대구가 발전되었는데도 우리 동구 주민의 주머니 속은 점점 더 힘들어집니다.
신효철 후보는 자신이 당선되면 군공항 후적지 인근의 피해를 보상하고 개발 시 이익을 돌려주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학교 건립과 사교육비 경감을 비롯해 사회적 기업을 운영하며 노인들도 잘 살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것을 공약으로 내걸고 선거운동 첫날 각오를 다졌습니다.
대구 시민에게 배은망덕한 이런 공천하는 이런 정치 세력 몰아내고 오직 주민만 위한 늘 주민 곁에 함께하는 그런 정치를 하도록 하고 그런 정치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국민의힘 최은석 후보는 이날 파티마 삼거리에서 출정식을 열고 주민들과 마주했습니다. 최 후보는 기업 경영 경험을 바탕으로 동구 경제를 살리겠다고 말했습니다.
글로벌 경영자로서의 경험과 글로벌 대형 프로젝트의 성공적 완수를 통해 성과를 낸 글로벌 경영자로서의 경험을 제가 십 분 발휘하여 우리 대구 동구 경제를 반드시 회생시키고.
최은석 후보는 공항 후적지 개발과 경부선의 지하화, 금호강 르네상스와 동대구 벤처밸리 연계를 통해 대구를 경제의 중심으로 다시 변화시키겠다며 주거와 교육, 복지와 문화 등 모든 부분에서 삶의 질을 개선시키겠다고 공약했습니다.
우리 대구와 동구의 경제발전 그리고 동구 주민들의 삶의 질을 획기적으로 개선할 수 있도록 제가 말씀드린 모든 공약 차질 없이 성공리에 완수하여 동구를 대구의 중심, 다음에 대구를 우리 대한민국의 중심으로.
후보자들의 공약을 들은 주민들의 바람은 비슷해 보입니다.
어느 분이 하시든지 우리 동구에 좀 서민들이 좀 물가에 시달리지 않고 좀 잘 살았으면 좋겠고요. 공약하신 것들을 좀 잘 지키시는 그런 분들이 당선, 그런 분이 당선됐으면 좋겠습니다.
유권자가 어떤 후보의 공약에 지지하며 화답할지 관심이 쏠립니다. 헬로tv뉴스 홍하영입니다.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후보자의 선거 벽보가 대구 경북 만여 곳에 첩부됩니다. 경상북도 선거관리위원회는 이십구일까지 선거 벽보가 유권자의 통행이 많은 장소에 건물이나 외벽 칠천삼백여 곳에 첩부된다고 밝혔습니다. 대구에서는 이천칠백여 곳에 첩부됩니다. 선거 벽보에는 후보자의 사진과 성명, 기호, 학력, 경력, 정견 등이 게재돼 있어 유권자가 거리에서 후보자의 정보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공직선거법은 정당한 사유 없이 선거 벽보를 찍거나 낙서를 하는 등 훼손하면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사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사월 십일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헬로tv 뉴스에서는 유권자들의 선택을 돕기 위해 우리 지역의 선거구별 후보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영주시 영양군 봉화군 선거구로 가봅니다. 맞대결을 펼치는 두 후보의 출마 각오와 주요 공약 함께 들어보시죠.
견제와 균형이 살아있는 지방정치, 주민이 주인으로 참여할 수 있는 지방자치를 위해 지방자치제도를 전면적으로 수정하고 보완할 것입니다. 기초 단위에서 정당 공천을 배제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방의원의 숫자를 대폭 정원하고 무보수 명예직화하여 주민의 다양한 욕구가 그들의 목소리가 제대로 반영되도록 할 것입니다. 지방정당 제도를 도입하겠습니다. 최대 현안인 인구 소멸을 막고 활력 있는 지역사회를 만들기 위해 농촌 정주수당을 지급하겠습니다. 농민기본급을 비롯하여 에너지, 특히 난방, 전기 등 필수 생활에 필요한 모든 분야에서 기본권을 보장하겠습니다. 미래 세대의 지속 가능한 삶을 위해 탈석탄, 탈원전, 탈화석 백 퍼센트 재생에너지를 위한 입법을 준비하겠습니다. 사십 년 일당 독재가 경북을, 우리 영주 영양 봉화를 죽이고 있습니다. 일당 독점의 구조가 장기화하다 보니 긴장이 없고, 긴장이 없다 보니 부정과 부패, 무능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자치가 사라졌습니다. 관치만이 남아 있습니다. 행정과 의정이 짬짬이 하고 있습니다. 이 무능하고 부패한 정치 질서를 혁파하지 않는다면 경북의 미래는, 우리 영주 영양 봉화의 미래는 없습니다. 영주 영양 봉화 유권자 여러분, 이 정치구조, 이 일당 독재 체제를 반드시 청산해 주십시오. 회초리를 들어 주십시오.
제가 국회의원 출마를 결심하게 된 배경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국회 개혁을 통해서 윤석열 정부의 성공에 일익을 담당하기 위함입니다. 둘째는 저를 낳아주고 길러준 고향을 지키고 발전시키기 위해서입니다. 공약 개발을 위해서 지역 주민들과 많은 소통을 하였습니다. 크게 다섯 가지 분야에서 의견이 나왔습니다. 일자리, 교통, 관광문화, 복지, 교육, 농업 분야였습니다. 그래서 오 대 비전을 설정하였습니다. 첫째는 기업 유치를 통한 일자리 창출, 둘째, 사통팔달 에스오씨 사업 조기 건설, 셋째, 경북 북부지역 관광벨트 구축, 넷째, 지역 주민 소외 없는 복지 확대, 마지막으로 농업 경쟁력 확보를 위한 인프라 구축입니다. 이러한 비전을 실천하기 위해서 전략과제로서 열세 개를 설정하였습니다. 거기에는 제이 차 공공기관 이전 추진, 농산, 농축산물 유통 판로 확대 지원, 귀촌 귀농을 위한 법적, 제도적, 예산적 지원, 낙후 지역의 의료격차 해소 등입니다. 영주, 영양, 봉화 지역에는 사십 개 핵심 과제를 도출하였는데 지역 주민들과 협의하여 잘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역이 직면하고 있는 문제점은 한 사람의 뛰어넘과 열정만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지역 주민 여러분들이 저에게 힘을 주시고 함께할 때 임종득이 앞장서서 반드시 이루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부 공직자윤리위원회가 관보를 통해 이천이십사 년 정기 재산변동사항 공개 내역을 발표했습니다. 대구 경북 공개 대상자의 신고재산 평균은 대구가 십이억 육천사백만 원으로 전년 대비 백만 원 줄었고 경북은 구억 육백만 원으로 전년 대비 육천삼백만 원 줄었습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은 삼십팔억 원, 이철우 도지사는 십팔억 원으로 나타났고 기초지자체에서는 박남서 영주시장이 육십사억 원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주낙영 경주시장은 사십팔억 원, 김진열 군, 군위군수는 사십오억 원으로 지난해보다 재산이 줄어든 것으로 신고했습니다.
APEC 정상회의 유치에 나선 경상북도와 경주시가 외교부를 방문해 경주 개최의 의미와 강점 등을 건의했습니다. 이철우 도지사와 주낙영 경주시장은 경주가 에이펙이 지향하는 포용적 성장과 지방시대 균형 발전이라는 정부 국정 목표 실현에 가장 부합하는 도시임을 한 목소리로 강조했습니다. 특히 APEC 정상회의 경주 유치에 대한 시도민의 의지와 열정이 어느 도시보다 절실하다며 지난해 백만 서명운동 시작 팔십오 일 만에 백사십육만 명이 서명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외교부는 공모 기준에 따라 다음 달 유치 신청서를 접수하고 현장 실사 등을 거쳐 상반기 내에 개최 도시를 최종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사 대구 마라톤 대회가 오는 사월 칠일 대구시 전역에서 열립니다. 대회 종목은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달리는 엘리트 풀코스와 마스터즈 풀, 이인 풀코스, 십 킬로미터와 오 킬로미터 건강 달리기로 구분해 운영합니다. 대구시는 당일 교통통제 영향권이 넓어짐에 따라 교통대책본부를 운영하고 예년보다 교통안내 근무 인력을 확대 배치하기로 했습니다. 출발지인 대구 스타디움 일대는 새벽 다섯 시부터 통제되며 수성구 연호네거리와 범어네거리 등 선수들이 달리는 진행 방향에 따라 순차적으로 구간별 통제가 이뤄집니다.
안동시 선거관리위원회가 거소투표 신고 기간 중 허위로 신고서를 낸 A씨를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A씨는 장애인 시설 담당자로서 시설 거주자 열아홉 명의 의사를 확인하지 않고 허위로 거소투표 신고서를 작성해 거소투표 신고 임명부에 등재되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공직선거법에 따라 거짓으로 거소투표 신고를 한 사람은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선관위는 거소투표를 본인의 의사와는 무관하게 신고하거나 거소투표용지를 대리 수령해 투표하는 등 불법 행위가 발생할 경우 강력하게 조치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대구 경북 권역 전국 고등, 고등축구리그가 청송에서 개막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대구 경북 권역 열세 개 학교가 참가해 십일월까지 연간 리그제로 경기를 펼칩니다. 지난 이천구 년을 시작으로 올해 십육 년째를 맞는 전국 축구리그는 공부하는 축구선수 육성, 기본기술 습득과 경기력 향상의 토대 마련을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미국 하와이주의 농업교육 관계자들이 안동 한국생명과학고등학교를 찾아 경북도의 농업교육 현장을 견학했습니다. 하와이 나나쿨리 와이에나 지역의 교육행정 최고 책임자와 다섯 개 학교의 교장, 교사 등으로 구성된 방문단은 농산업 인재 양성을 위한 경북도의 우수한 프로그램을 살펴보고 경북교육청 관계자들과 농업교육 협력과 교류 방안에 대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이번 방문은 하와이주의 자급자족 프로그램 운영을 위한 교육협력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 추진됐습니다. 경북교육청이 학교 밖 체험활동 활성화를 위한 창의융합 에듀파크를 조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창의융합 에듀파크는 경북교육청 소속의 체험센터 열두 곳과 국립 일곱 개 기관, 공사립 열여덟 개 기관 등 총 서른일곱 개 기관으로 구성돼 교육과정과 연계된 체험활동을 지원하게 됩니다. 경북교육청은 과학과 수학, 정보, 환경 등 다양한 분야의 관계기관들과 체험활동 지원을 위한 프로그램 개발과 운영을 협의하고 각 기관에 대한 안내 자료집을 제작해서 학교에 제공했다고 밝혔습니다.
영주시가 이상기후로 인한 과수 피해를 줄이기 위해 예비비 이억 구천만 원을 들여 과수 재배 농가 사천여 곳에 저온 피해 경감 영양제를 지원했습니다. 영주시는 올해 평년 대비 높은 기온이 예상돼 이른 개화로 과수의 꽃눈 저온 피해가 우려된다며 발아기부터 냉해 예방을 위한 영양제를 적기에 살포해 착과율과 내한성을 높일 것을 농가에 당부했습니다. 이 밖에도 영주시는 올해 미세 살수시설과 열풍 방상팬 설치 지원에 일억 이천오백만 원의 사업비를 투입하는 등 과수 저온 피해 예방에 총력을 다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견제와 균형이 살아있는 지방정치, 주민이 주인으로 참여할 수 있는 지방자치를 위해 지방자치 제도를 전면적으로 수정하고 보완할 것입니다. 기초 단위에서 정당 공천을 배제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방의원의 숫자를 대폭 정원하고 무보수 명예직화하여 주민의 다양한 욕구가 그들의 목소리가 제대로 반영되도록 할 것입니다. 지방정당 제도를 도입하겠습니다.
최대 현안인 인구 소멸을 막고 활력 있는 지역사회를 만들기 위해 농촌 정주수당을 지급하겠습니다. 농민 기본급을 비롯하여 에너지, 특히 난방, 전기 등 필수 생활에 필요한 모든 분야에서 기본권을 보장하겠습니다. 미래 세대의 지속 가능한 삶을 위해 탈석탄, 탈원전, 탈화석 백 퍼센트 재생에너지를 위한 입법을 준비하겠습니다. 사십 년 일당 독재가 경북을, 우리 영주 영양 봉화를 죽이고 있습니다. 일당 독점의 구조가 장기화하다 보니 긴장이 없고, 긴장이 없다 보니 부정과 부패, 무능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자치가 사라졌습니다. 관치만이 남아 있습니다. 행정과 의정이 짬짬이 하고 있습니다. 이 무능하고 부패한 정치 질서를 혁파하지 않는다면 경북의 미래는, 우리 영주 영양 봉화의 미래는 없습니다. 영주 영양 봉화 유권자 여러분, 이 정치구조, 이 일당 독재 체제를 반드시 청산해 주십시오. 회초리를 들어 주십시오.
제가 국회의원 출마를 결심하게 된 배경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국회 개혁을 통해서 윤석열 정부의 성공에 일익을 담당하기 위함입니다. 둘째는 저를 낳아주고 길러준 고향을 지키고 발전시키기 위해서입니다. 공약 개발을 위해서 지역 주민들과 많은 소통을 하였습니다. 크게 다섯 가지 분야에서 의견이 나왔습니다. 일자리, 교통, 관광문화, 복지, 교육, 농업 분야였습니다. 그래서 오 대 비전을 설정하였습니다. 첫째는 기업 유치를 통한 일자리 창출, 둘째, 사통팔달 에스오씨 사업 조기 건설, 셋째, 경북 북부지역 관광벨트 구축, 넷째, 지역 주민 소외 없는 복지 확대, 마지막으로 농업 경쟁력 확보를 위한 인프라 구축입니다. 이러한 비전을 실천하기 위해서 전략과제로서 열세 개를 설정하였습니다. 거기에는 제이 차 공공기관 이전 추진, 농산, 농축산물 유통 판로 확대 지원, 귀촌 귀농을 위한 법적, 제도적, 예산적 지원, 낙후 지역의 의료격차 해소 등입니다. 영주, 영양, 봉화 지역에는 사십 개 핵심 과제를 도출하였는데 지역 주민들과 협의하여 잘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역이 직면하고 있는 문제점은 한 사람의 뛰어넘과 열정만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지역 주민 여러분들이 저에게 힘을 주시고 함께할 때 임종득이 앞장서서 반드시 이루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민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